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게 이제 현무경 마지막 성도장이거든요. 그 전 시간에 그 성도장 2절 이제 그걸 하다 말았죠. 이제 거기 보면은 그 뭐 문의 팔자 직임지원이 대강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9년 소 7년 대한 이제 그건 끝나고, 그다음 2절 이제 불선유 이론수는 60에 삼합하여 위기룡하니 돋습니다. 12월 26일 재생신, 재생신. 그러면서 이제 5주로 이제 들어가야 되죠. 근데 오늘은 이제 일원수 60에 삼합하여 위기름 돋습니다. 이제 그걸 중점적으로 할 시간이죠. 이게. 자, 일원수라고 하는 거는 그 말 그대로 일원은 뭐냐, 으뜸원자를 쓰잖아요. 으뜸원자. 그러니까 모든 것에 이제 으뜸, 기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한 바퀴를 빙 돈 상태를 말한 거거든요. 한 바퀴를 끊어지지 않고 한 바퀴를 온전하게 돈 수. 그러니까 으뜸 원자를 쓰기도 하지만은 둥글 원자를 쓰기도 해요. 이제 뜻은 같죠. 근데 360도를 말하는 거죠. 이제 360도. 근데 이런 수 이제 60에 3합하야. 그럼 그걸 이제 어떤 사람들은 60 더하기 3을 해서 63인 줄로 아는, 그렇게 알기가 십상해요. 거기다 토를 달아놓지 않으면은. 근데 이제 옛날 우리 그 선배들이 거기다 이론수는 그 는이라고 쓰고 63 하지 않고 60에 60 다음에 애자를 붙이고 그 다음에 삼합하여 60에 삼합하여 위기릉도순이라 이제 그렇게 토를 달아놓은 게 있어요. 근데 요거는 현무경 원본에는 그 토를 달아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올린 거죠, 지금. 근데 이제 공부하는 사람들 후학들을 위해서 또 토를 달아놓은 게 있어요, 이제. 그래서 63을 가리킨 게 아니고 60을 세 번 합했다. 63합. 60을 세 번 합했다. 그렇게 되면은 그게 위, 할위자, 기륭도수, 기륭도수가 된다. 이제 그 얘기거든요. 그리고 60을 세 번 합했다는 얘기는 뭐냐면 180이라는 얘기거든. 180. 그 180은 360도의 절반이잖아요. 그걸 상원, 상원, 중원, 하원 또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 상원 그때도 으뜸원자를 써요. 윗상자, 으뜸원자. 이렇게.
상, 원 이렇게 중원, 하원 해서 3원이라죠. 이게 그 상원이 60, 중원이 60, 하원이 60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180일이 이제 지나가는 거죠. 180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60의 절반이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전반기 180은 그 양을 위주로 하는데 선천에서는 양을 갖다 길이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후천, 후반기 180은 음이라고 해서 그건 흉이라고 보는 거고, 하루를 기준으로 하면은 하루도 전반기 후반기로 따지면은 24시간이지만은 낮 12시, 그 다음에 밤 12시, 그러니까 <clears throat> 낮 12시까지는 선천, 그 길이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밤 12시까지는 흉이라고 하는 거고, 그 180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나눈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걸 일원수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현무경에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기에는 단순하게 그걸 180을 이야기하려고 한 게 아니고 더 깊은 뜻이 있다는 거. 그게 전 시간에 이제 여기 얘기했듯이 문의 팔자 지기분지 원이대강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문의 팔자 지기분지 원이대강, 그 어찌 <clears throat> 팔자가 없겠느냐. 그러면서 그걸 지기금지 원이대강이라는 8개로 말했어요. 이게 지기금지 원이대강이 8자 이게 지금. 그 문의 팔자가 어찌 없겠느냐 이렇게 해놓고서 그 팔자를 갖다가 여기다가 8개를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이게 지금. 요게 이제 3절에 나오는 그 5주 있잖아요. 천문길이 풍운좌 팔문유가 육정육갑. 그 5주를 갖다가 이렇게 요걸로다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5주의 설명이 지기금지 원이다가 팔자를 갖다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그거는 이제 3절에서 다시 얘기해 나올 거고. <clears throat> 전 시간에 이제 말씀드리기를 선천에서는 두 개밖에 없어서 양력하고 음력. 그것도 이제 동양에서만 그런 거지. 서양에서는 음력, 양력 그런 것도 이렇게 개념이 없었어요. 이제 동양에서 특히 우리 한국에서 음력, 양력 이제 크게 두 가지로 이제 지금도 우리가 그렇게 쓰고 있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세 개가 들어가야 된다. 천기인, 삼극이 이제 바로 서야 되는데 선천에서는 그 음과 양만 쓴 거죠. 그 천기만 섰던 거지 이제.
그래서 이제 황극력, 현무경의 핵심 뭐냐, 황극력이거든요. 그게 이제 불선유라고 한 게, 불선유 또는 <clears throat> 또 그 군사부 일체, 삼위일체, 이제 그렇게 전부 다 세계가 하나 된다고 하는 그 모든 것이 뭐냐면은 결국은 천지인 셋이 하나 된다는 거. 삼위일체되는 문명이 후천의 개벽 문화거든요. 이제 그걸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현무경의 핵심이었거든요. 그래서 성도장에서는 그걸 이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그래서 그 불지형체요, 선지조하여 유지범절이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했던 거죠. 그래서 그걸 오늘 이 시간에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선천에는 그 음력하고 양력 두 가지로 이제 나눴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것이 어떤 때는 양력이 고정된 게 아니에요. 그래서 4년마다 한 번씩 365와 4분의 1 하다 보니까 4분의 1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4년을 가야만이 4 곱하기 4분의 1 곱하기 4만 1이 하루가 채워진 법이거든. 그러니까 양력은 4년마다 한 번씩 윤달을 둔 거죠. 근데 음력은 19년에 일곱 달을 갖다가 윤달을 둔 거예요. 그게. 그만큼 양력보다 이제 음력이 부족했던 거죠. 양력은 365와 4분의 1일인데 음력은 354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이제 거의 열 하루가 이제 빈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거 이제 그 갭을 조정하려고 하다 보니까 19년에 7번 들어갔어요, 윤달이. 그래서 아무튼 선천은 없을 무자 길도자 무도세상 이렇게 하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윤달이 있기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그게 우리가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어느 특정한 날짜를 갖다가 예를 들어서 뭐 3월 1일 1919년 기미 독립 그 만세 운동이 벌어진 1919년 음력 3월 1일 그때는 양력이지 그거는 그날의 그 일진을 갖다가 물어보면 아무도 몰라요 지금요. 그 만세력을 봐야만 알아요. 만세력. 근데 이제 후천의 황극력은 뭐냐면은 만세력이 소용이 없어요. 그런 걸 안 봐도 규칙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굳이 그런 그 기록에 의존하지 않아도 누구든지 알 수가 있어요. 그걸 있을 유자 길도자 유도라고 하는 거죠.
근데 왜 그렇게 되느냐면 윤력, 윤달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 그래서 윤달이 사라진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그 대순 계열, 정산 계열, 정산 계열에서는 그걸 전부 다 1년이 360일로 고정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360일이 되니까 같을 수밖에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느 해 정월초 하루가 갑자기였다 그러면은 360 다음에 361일이 갑자기거든. 그렇게 일원화가 된다. 그렇게 이야기들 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그 말대로 된다면 정말로 윤달이 사라진 거죠. 근데 천지인이 하나 된다고 해서 하늘과 땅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되죠. 그 사람들이 1년이 360일로 통일된다고 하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천지인이 다 합한다는 얘기예요. 그냥 하늘도 없어지고 땅도 없어지고 사람도 없어지고 똑같아진다 그 얘기예요. 근데 그거는 있을 수가 없는 얘기입니다. 분명히 하늘과 땅과 사람은 다른 거예요. 근데 일원화가 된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한데 합심해서 온전한 운행을 한다 그 얘기지, 하늘과 땅과 사람이 어떻게 똑같아요? 그럼 뭐하러 하늘이 따로 있고 땅이 따로 있고 사람이 따로 있어요? 뭔가 다르기 때문에 따로 있는 거거든. 그래서 360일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잘못된 겁니다. 그럼 황극력으로 얘기한다면은 이제 하늘이 있고 그 다음에 땅이 있고, 하늘은 뭐냐면은 양력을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땅은 뭐냐 음력을 얘기한 거고, 그 다음에 사람에 해당하는 거, 이거는 양력도 아니고 음력도 아니고 음과 양 그 중간에 있는 거예요. 그걸 합한 거죠. 그래서 요거는 천지인은 개수로 보면 3개밖에 안 돼요. 삼극이죠. 하지만은 요게 양이고 요게 음이잖아요. 이렇게. 그럼 이 속에는 사람은 양과 음이 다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요 양은 남자라고 하고 아들이라고 하고 음은 딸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천지인으로만 따지면 3개밖에 안 되지만 형상으로 따지면 4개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늘도 하나, 땅도 하나. 땅이 뭐 그 2개가 아니잖아요. 하늘도 그렇고. 근데 사람은 2개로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천지를 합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숫자로는 3개가 될지 몰라도 드러나는 거는 4개로 드러나요. 이건 철칙입니다. 근데 이런 원리를 갖다가 밝혀놓은 경전이 바로 천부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천부경이 위대하다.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요걸 어떻게 밝혀놓았냐면은 운선사성한 그렇게 얘기를 했던 거죠. 이룰성자, 고리한자, 둥근 고리를 이룬다. 천하고 지만 있으면은 고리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하늘과 땅은 음과 양이 돼가 서로 극과 극이거든요. 근데 그걸 갖다가 중간에서 이어주게 하는 그 매개체가 없으면은 양과 음은 결코 하나가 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 매개체가 뭐냐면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 전에 음력하고 양력만 활용하던 선천에 사람이 없었느냐 하면 사람이 부지기수로 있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하늘과 땅이 바라는, 즉 천부지모, 천지부모가 바라는 하늘의 뜻과 땅의 뜻을 갖다 온전히 깨달은 사람은 없었다는 사실이죠. 형상은 사람이 형상이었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사람다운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천지를 갖다가 하나로 이어주는 매체가 없었던 거죠. 정산인, 강증산이라는 인물이 오셔가지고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게 뭐냐면은 사람다운 사람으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았다는 거. 그게 이제 익자사무, 손자사무 이제 바로 그걸 가리킨 거거든요. 익자사무, 손자사무. 물론 그거는 그 전에 다 공부를 했지만은 그걸로 다 끝나는 게 아닙니다. 했다고 해서, 공부했다고 해서 그걸 다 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 진리라고 하는 거는 자꾸 곱씹어 봐야 돼요. 자꾸 씹으면 씹을수록 새로운 맛이 나오는 게 진리거든요. 그 익자사무, 손자사무는 거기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둬야 될 게 뭐냐면은 손익이라는 거예요. 익자사무, 손자사무. 이게 덜 손자잖아요. 손해볼 손자, 이게. 그 다음에 익, 더할 익자. 손익 계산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익자사무, 손자사무 이 자체가 뭐냐면은 손익 계산이잖아요. 이게. 그러면은 요걸 이제 그 다른 경전에 나온 표현들을 한다면은, 즉 성경에 나온 표현들을 한다면은 선악과입니다. 이게 바로 나를 이렇게 하는 거는 선이고 나한테 해를 끼치는 거는 악이다. 그런 얘기예요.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한 게 성경의 첫 번째죠. 창세기에 나오는 얘기인데, 현무경은 뭐냐면 손과 익, 손익을 갖다 계산해라 그 얘기예요. 서로 완전히 정반대가 된 거죠. 즉 선과 악을 갖다 깨달아라 그 얘기입니다. 그럼 왜 서로 이렇게 배치가 되는 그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느냐.
때가 달라서 그런 거죠. 이제 성경에서 말하는 아담은 첫사람이라 했잖아요. 근데 이제 현목에서 말하는 그 대상은 뭐냐면은 첫사람이 아니고 이미 익을 대로 익어가는 가을이 돼. 가을에 태어난 사람들을 가리키는 거죠. 그 가을에 태어나면은 그 열매가 쭉정인지 튼실하게 맺은 건지 진짜인지 가짜인지 열매를 보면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 예를 들어서 사과나무 같은 거 있잖아요. 한창 자라고 꽃이 피고 할 때는 거기서 어떤 열매가 나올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다만 사과가 나온다, 그런 것만 알고 있는 것뿐이지 그 사과가 온전한 사과인지 벌레 먹은 사과가 될지 쭉정이가 될지 그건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선과 악을 먹지 말라. 왜 그렇게 이야기를 했냐면 열매가 나올 때까지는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괜히 온전한 열매가 나올 것 같다가 지레 짐작으로다가 이거는 나무가 잘못됐어, 자기 짐작대로다가 판단을 해버려요. 그러면서 그걸 뽑아버리든지 없애버리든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커다란 그 잘못을 범하는 거잖아요. 그 실상이 나올 때까지는 선과 악을 갖다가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선과 악을 제멋대로 판단하는 사람들이 우리 한국에 엄청나게 많아요. 서양에도 많은데 그걸 점쟁이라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 지멋대로 사주 판단을 해가지고 이건 선이다, 악이다, 이건 길한 거고 이건 흉한 거고, 열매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판단을 했던 겁니다, 지금까지. 그래서 증산께서 그랬던 거예요. 그 손가락 깜짝깜짝하는 놈이 먼저 죽는다. 그 말이 명언입니다, 사실. 자기가 비록 그 짐작으로다가 아, 이게 열매가 될 거다, 안 될 거다, 짐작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런 실력이 있다고 해도 함부로 말하면 안 되는 겁니다. 열매가 나오기 전까지는. 열매가 그 나무에서 대롱대롱 열리잖아요. 누구든지 보면 알아요, 이제 그때는. 그때는 선과 악을 판단하지 말라고 해도 스스로 다 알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현무경 맨 첫머리에다가 익자사무, 손자사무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겁니다. 이제는 판단할 시기가 왔기 때문에. 선과 악을 판단하지 못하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여러분. 어떤 게 옳고 어떤 게 나쁜 건지 판단하지 못하면 무슨 일을 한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꼴이 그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지금요. 도대체 어떤 사람이 대통령이 좋은 대통령이 돼야 되는지 판단을 못 하잖아요. 선과 악을 아는 그 실상을 파악하는 눈들이 없는 거라, 이제. 그래서 그런 거예요, 지금요. 그래서 현무경에서는 그런 눈, 이게 이익이고 이게 손해가 된다는 걸 스스로 판단해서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라, 그 얘기입니다. 이게. 그만큼 선과 이 손이 이렇게 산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즉 선과 악을 판단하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에덴 동산의 중심에다가 생명과도 심어놓고 선악과도 같이 심어놨다고 돼 있어요, 여러분. 성경을 잘 보세요. 이 정산계열의 사람들은 오직 정산만이 위대한 진리다 해가지고 다른 경전은 안 봐요. 또 그 성경 보는 사람들은 자기네가 최고라서 또 다른 경전을 안 봐요. 그럼 우물안 깨구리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내가 실력이 있으면은 얼마든지 봐요. 다른 걸 하고 자꾸 비교를 해봐야만이 진실을 알게 되는 거지. 근데 어느 정도가 될 때까지는 그걸 파악할 수 있는 눈이 뜰 때까지는 그런 걸 공부 안 하는 게 낫죠. 그래서 이제 다른 경전을 못 보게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돼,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되긴 되겠지만은 그 도가 너무 지나치죠. 자기네만이 유아 독존이다. 그런 식으로 지금 가르치니까 문제가 큰 거죠, 지금. 어쨌든 간에 우리는 익자사무, 손자사무 반드시 삼우를 갖다가 판단해야 돼요. 이 셋을 갖다가 판단하지 못하면은 아무것도 몰라요. 예? 근데 선천에서는 셋을 판단할 수가 없었어요. 기껏해 음력하고 양력하고 두 개밖에 없었어요. 이 음력, 양력이라는 역자 있잖아요. 이 역, 그 역을 갖다가 바뀔 역자도 있고, 요 역자, 이 바뀔 역자 있잖아요. 요 역자도 있고, 이게 이제 기본이죠. 이게 역학할 때는 요 역자를 쓰는 거죠. 모든 것이 변화하는 법칙, 그걸 역이라고 하잖아요. 이제 그런 변화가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쌓이잖아요. 이제 그 시대는 어떻게 변하고 이 시대는 어떻게 변하고, 그걸 역사라 그래요. 그걸 지넬력이라고 하잖아요. 지넬력은 이렇게 굴바위 속에서, 즉 집 속에서 지내는데 어떻게 지내느냐면은 이렇게 수풀림자 이렇게, 또는 이제 벼화자 두 개를 쓰기도 해요. 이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멈출 지자, 발지자. 요게 이제 지낼 역자예요. 역사할 때 요 역자를 씁니다. 요 발지자 대신에 이렇게 날일자를 집어넣어도 이것도 역자죠. 이거는 뭐냐, 음력, 양력 할 때 달력역자 이렇게 되면은 책력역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똑같이 굴발 속에 들어가죠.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여기까지는 밑에 발지자가 들어가면 지낼 역자, 저 지나간 역사가 되는 거고, 날일자를 집어넣으면은 달력을 가리키는 거죠. 발음이 세 개 똑같은 거예요. 이것도 역, 이것도 역, 이것도 역. 근데 근본은 뭐냐면 이거죠. 이거는 바뀔 역자. 그래서 요걸 갖다 음양오행이라 그래요. 요거는 음양오행을 역학이다. 역학의 핵심은 뭐냐? 음양오행이죠. 삼극 같은 거. 그 다음에 이제 그걸 펼치면서 활용한 게 지낼 역사가 되고, 그걸 갖다가 이제 세월에다가 달력으로 이렇게 표기를 해둔 게 역법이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세 개 이렇게 나눠진 거예요. 이게 이렇게. 근데 <clears throat> 여기 음하고 양, 크게 음하고 양밖에 없어요. 그래서 음력하고 양력 두 개로 나눠졌는데, 그거는 이제 선천에서 달력이라 했잖아요. 후천에서는 그 중간에 해당하는 인간이 이제 완성되니까 인간을 가리키는 달력이 나와야 돼요. 그게 황극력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요지는 뭐냐면은 하늘을 가리키는 천력이 있고 지역이 있고 인력이 있다. 그 세 개를 동시에 써먹는 게 후천이다. 그 얘기예요. 그 중에 어느 한 가지도 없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증산께서 현무경에서 말씀하고자 했던 게 바로 이거예요. 삼우가, 입자삼우, 선자삼우가 바로 이 세 개를 가리킨 겁니다. 바로 핵심이. 이걸 제대로 모르니까 뭐냐면은 부처는 360일 하나밖에 없다. 이걸로 통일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요. 이 360은 뭐냐면은 우리 60 곱하기 6이잖아요. 60 곱하기 6. 그러니까 1년을 할 때 12달로 나누면은 360을 12로 나누면은 한 달이 30일로 고정이 돼요. 한 달 30일. 그렇게 본 게 360일이에요. 한 달을 30일로 고정되게 본 거. 요거 뭐냐면 움직이지 않는 거죠. 고정된 거니까. 그래서 움직이지 않는 거 갖다 음이라고 불러요. 그 황극력에서 말하는 음력은 한 달 30일로 고정이 된 겁니다.
한 달 30일. 그래서 1년 12달을 전부 다 30일로 고정이 돼요. 그래서 한국력의 음력은 1년이 360일로 계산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증상 계열에서